제가 요즘 보면요, 특히 젊은이들 사이에서 이런 운동이나 자기 몸매를 가꾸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뭐 솔직히 굉장히 좋은 현상은 맞는 것 같습니다. 뭐 뚱뚱하고 나태해지고 게을러지는 것보다는 훨씬 좋죠. <clears throat> 근데 뭐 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약간 너무 이 외관적으로 치우치는 약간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아쉽습니다. 뭐 여자분들 요가를 하고 뭐 애플립을 만들고 뭐 근데 또 막 성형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런 너무 이런 외관적인 미에 치중을 하고 남자들은 또 특히 뭐 복근이다 뭐다 해가지고 근데 <laughs> 남자들은 여자들보다는 덜 노력하는 것 같아요. 아무튼 근데 제 생각에는 그런 식으로 자기를 푸시하고 하기 싫은 운동을 좀 참고 하고 자기의 어떤 한계를 자꾸 깨면서 계속 자기 자신을 푸시하고 밀고 또는 뭐 나쁜 안 좋은 식습관을 뭐 끊으려고 한다든지 뭐 담배를 끊는다든지 뭐 술을 좀 줄인다든지 뭐 아니면 야채나 뭐 과일을 더 많이 이런 어떤 자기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자기를 끊임없이 <clears throat> 이렇게 좀 제한을 두거나 아니면 자기 자신을 자꾸 이렇게 밀거나 그렇게 참고 노력하는 그런 시도 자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조금 아쉬운 부분은 그게 너무 몸쪽으로 외관적으로만 치우친 것 같고 반면 그 우리 <laughs> 인간이란 그 뭐 생명체 자체가 이 몸뚱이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어떻게 보면 몸뚱이보다 더 중요한 건 이 머리와 마음 안에 뭐가 있고, 그리고 그 머리와 마음 안에서 나 생각하는 거를 기반으로 어떤 말이 나오고 어떤 행동이 나오고 이런 것들이 살다 보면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. 내가 아무리 몸매가 좋고 내가 아무리 이뻐도 이렇게 조금 같이 있고 뭐 말을 좀 해보고 이러는데 그 사람이 좀 깬다, 뭔가 매력이 없으면은 그건 또 금방 없어지는 거거든요, 매력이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어떻게 보면 이 안이 더 중요한데 그런 거를 많이 가꾸고 훈련하는 친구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. 그래서 되레 <clears throat> 이런 외광적인 거에 치중을 많이 하고, 내가 <clears throat> 좋은 책을 읽는다든지, 요즘은 근데 책을 아무도 안 읽으니까, 근데 내가 좋은 컨텐츠를 읽는다든지, 컨텐츠 영상을 본다든지, 아니면 좋은 음악을 듣는다든지, 아니면 여행을 간다든지, 아니면은 <clears throat> 많잖아요. 근데 <clears throat> 그 운동처럼 운동도 이렇게 다양한 근육에 자극을 골고루 줘야지 저희 몸이 골고루 발달을 하잖아요. 내가 아무리 복근을 가지고 싶다 그러고 배 운동만 24시간 해봤자 절대 복근 안 생깁니다. 복근이 생기려면 내가 다리 운동도 해야 되고 유산소도 해야 되고 그런 것처럼 정신의 세계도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정신의 세계도 내가 어떤 그런 전체적인 성장이나 성숙을 원하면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. 분노, 고통, 사색, 회상, 추억, 너무 많잖아요. 억울함, 질투, 이별, 슬픔, 이런 너무나도 다양하고 많은 감정들을 골고루 다 자극을 줘야 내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범위가 훨씬 더 넓어지고, 그리고 내가 어떤 사물이나 이념이나 세상을 보고 어떤 다른 사람을 볼 때, 대할 때 그런 나의 시각도 훨씬 더 넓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짧은 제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오는 그런 소견은 그거를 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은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감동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여행을 하면서 오늘 같은 경우도 청산도의 이런 여러 가지 광경이나 냄새나 이런 색감이나 이런 것들을 보고 너무나도 감격을 하고 또 감동을 받아서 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막 만들잖아요. 근데 여러분은 굳이 여행이 아닐 수도 있고 여건이 안 될 수도 있죠. 근데 <clears throat> 음악이 될 수 있어요. 본인한테 굉장히 소름 끼치도록 큰 감격과 감동을 주고 짜릿함을 주는 그런 음악들이 있다면, 그런 걸 발견하면 그런 걸 계속 찾아 나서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기를 마치 무슨 마약 주사하듯이 계속 그런 감동의 자극으로 자기 정신세계에 주기적으로 감동을 계속 줘야 자기 정신세계 안에 근육이 계속 성장하고 발달하고 깊이가 있어지고 넓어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제 짧은 소견이지만. 그래서 저는 <clears throat> 근데 많은 전문의들이 그냥 그 지친 학교랑 학원을 갔다 오면은 너무나 지쳐서 집에서 그냥 누워있고 오락하고 유튜브를 봐도 뭐 먹방이나 뭐 아니면은 그 뭐 쇼프로 뭐 짧은 하이라이트를 본다든지 아니면 뭐 나 혼자 산다, 맛있는 녀석들. 저는 이런 콘텐츠들이 솔직히 재미는 있습니다. 재미는. 근데 재미 가지고는 부족한 것 같아요. 저희도 운동을 할 때 너무 쉬운 운동만 하면 저희한테 challenging이 안 돼서 근육이나 몸이 잘 발달이 안 되듯이 정신세계도 재미보다는 이런 큰 감동, 우리의 심장의 어떤 그런 무슨 전기 충격같이 짜릿함을 주는 이런 것들이 많아져야 저는 비로소 어떤 그런 발전이 생기고 성숙이 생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뭐 어른들은 맨날 뉴스만 보고 있고 또 아주머니들은 또 맨날 드라마만 보고 있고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조금 좀 많이 아쉽습니다. 그리고 한국 유튜브 세계는 그 컨텐츠 다양함이 굉장히 적어요. 요즘에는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 그래도 그런 어떤 깊이나 다양함이 굉장히 좀 수준이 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자기가 일단은 재미죠. 자기가 일단 재밌어 하는 분야를 찾아서 재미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거기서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찾든지 아니면 자기가 그런 액티비티를 꾸준히 해야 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뭐 영화가 됐으면은 영화 리뷰를 하는 사람들, 근데 무슨 영화 줄거리만 얘기해주고 이런 단순한 컨텐츠 말고 뭐 어떤 그런 영화 감독에 대해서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이 영화 안에 담긴 메시지나 아니면 뭐 여기서의 화면 구도나 뭐 여기서 색감을 왜 이렇게 선택했고 이렇게 굉장히 깊게 들어가는 사람 많잖아요. 뭐 한국에는 별로 없지만 이제 요즘 생기고 있습니다, 많이. 그리고 뭐 자기가 뭐 정치가 됐던 시사가 됐던 뭐 과학이 됐던 무슨 역사가 됐던 이렇게 잘 찾아보시면 그런 컨텐츠들이 많고, 그런 <laughs> 음식에도 정크푸드가 있고 패스트푸드가 있듯이 그냥 우리한테 굉장히 쉽게 노출되고 되게 대중적인 그런 무슨 오락 프로그램 이런 것들은 뭐 그때 잠깐 먹으면 맛있고 뭐 그렇지만 자극적이지만 궁극적으로 우리 건강에도 안 좋고 영양가도 별로 없듯이 컨텐츠들도 잘 그렇게 신중하게 골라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<clears throat> 그냥 짧게 잡담 한번 해봤습니다. <laughs> 네. 다음에 또 다른 토픽으로 얘기하겠습니다. 바이.